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지금 뭘 할 거냐면 공책에다가 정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내가 왜 자퇴를 결심하게 됐는지, 자퇴를 하고 나서 내가 뭘 하면서 생활을 할 건지 시간표, 계획표를 짤 거고, 내 목표가 무엇인지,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뭐고 얼마나 노력을 해야 하는지 그거를 공책에다가 적어서 저도 정리를 하고 설득을 좀 할 겸 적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저는 이 공책에다가 정리한 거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적으려고 합니다. 맞잖아. 아니 됐고 빨리 꺼봐.
안 돼, 보기 나 처음부터 안 봤어.
빨리 꺼봐. 아니 빨리.
왜 말해봐.
아니야, 여기 와서 끄고 얘기해. 끄고 얘기해! 끄고 앉아봐.
아, 왜 뭐 얘기하려고?
아니 빨리 앉아봐 그냥.
왜 왔어?
나는 자퇴를 하고 싶어.
미친년.
진짜.
왜 저래?
난 자퇴하고 싶어.
왜?
난 내가 만들어봤어.
안 돼. 그럼 졸업을 어떻게 하려고?
봐봐. 검정고시 보고.
검정고시 힘들어.
왜 자퇴하려고 그래? 잘 밴드부까지 만들어 놓고?
아니, 봐봐.
고등학교는 검정고시 어려워, 쉽지 않아. 졸업이, 졸업하는 것도 쉽지 않아. 근데 혼자 공부하는 거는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. 못할 수도 있어.
믿어. 나를 믿어줘. 내가 할 수 있어.
친구들도 많고 사- 공부만, 엄마는 공부 상관없어. 친구들하고 지내는 시간도 중요하단 말이지.
친구들은 그리고 주변에도 많잖아? 학교가 아니더라도 다른 곳에서 충분히 쌓을 수 있어, 추억을.
아휴, 아빠한테 말하고. 미쳤나 봐, 이게. 저 옷 누가 말이야.
<laughs>